자, 열여덟 번 한번 해봅시다. 자, 열여덟 번 같은 경우는 정규분포 X가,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X가 정규분포 삼에, 아, 사에 삼의 제곱을 따를 때, 아, 이런 거 하나 있는 거죠. 그림이 쭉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돼서 여기 사고 표준 편차가 삼이다 이런 게 있는데, 어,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피엑스가 N보다 같거나 작다의 확률을, 어, 이걸 구하라는 거죠. 그냥 열 배의 일을 구하라는 건데, 보시면 알겠지만 시그마 일반항을 알 수가 없어요. 우리가 하면 케이 일 넣고 이 넣고 점점점 그 n이 칠까지니까, 어, 칠까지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거죠. 그러면 피엑스가 일보다 작다, 피엑스가 이보다 작다, 피엑스가 삼보다 작다, 사, 어? 사가 있으니까 피엑스가 사보다 작다. 뭔가 생각하겠지. 이제 피엑스가 오보다 작다 다 그려주는 거야. 피엑스가 육보다 작다, 피엑스가 칠보다 작다 이렇게 딱 쓰는 거죠. 피엑스가 일보다 작다라는 건 어떤 것일까? 일이 있으면 이 넓이죠. 이 넓이. 이 넓이입니다. 어, 어차피 쪼개는 다 테니까 다 쪼갤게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인데 뭐 색칠 다 할 필요 없고, 하면 일하고 칠하고 관계를 보면 더해서 중점이 팔이니까 이거 여기 보면 칠, 일보다 작다랑 칠보다 작다는 이거, 칠보다 작다는 칠이 여기가 칠보다 작다 이건데, 이 빨간색하고 검은색 둘이 다 하는 건데 이 대칭구조잖아요. 그래서 얘와 일과 칠의 중점이 지금 사라는 게 여러분들 알죠? 이게 평균입니다. 딱 같습니다, 둘이. 자, 그러면 일보다 작다를 일보다 크다로 칠보다 크다 해도 상관없잖아요. 이 넓이랑 이 넓이랑 대칭구조에서 같죠. 그래서 이 일보다 작다와 칠보다 작다의 합은 일보다 작다를 일로 옮기면 칠보다 작다 이거 다와 일보다 칠보다 크다 이거 다가 되니까 요거들이 다 일이 됩니다. 요거랑 요거랑 일이 됩니다. 이해돼? 그러다면 이제 끝난 게 이보다 작다랑 육보다 작다도 그런 의미를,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죠. 이보다 작다 여기잖아요. 이보다 작다 여기인데 육보다 작다 여기란 말이야. 그럼 요 부분 이와 육의 중점이 사니까 이보다 작다를 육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거든. 그러면 육보다 작다와 육보다 크다의 합이 돼서 얘랑 얘랑도 일입니다. 얘랑 얘랑도 일이겠네. 그러면 사보다 작다는 반만, 사보다 작다는 요거, 요거에서 반만 더하는 구조니까 영 점 오. 그래서 정답은 삼 점 오가 이 결과가 된다라는 걸 그림 통해서 딱 정규분포의 개념을 알고 있는 학생은 그냥 확 잡아먹는 거지. 자, 십구 번 가도록 합시다.